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무한 사랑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수일간 폭우로 피해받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전국 각지 전 세계에 각자가 처한 각자의 일에서 일상을 살아내기에 힘든 사람들, 사고와 병고로 질병의 고통에 신음하는 사람들, 이 시간 모두 치유와 회복의 예배로 거듭나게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비 피해 없으셨는지 걱정됩니다. 저는 지금 사고로 입원 중인 병원 병실의 환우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병실 침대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동병실에 함께 치료 중이며 자야 할 시간인데도 말씀을 녹화하도록 허락해 주신 병원 측과 병실 환우 성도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성경적 복과 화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어떤 게 복이고 화일까요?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대형교회에서 훌륭한 담임 목사님을 모시기 위하여 담임 목사 청빙위원회가 조직이 되었습니다. 위원장 되시는 장로님이 교인들의 생각을 알아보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목사님을 소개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에게는 몇 가지 흠이 있습니다. 첫째로 이분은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사시는 분입니다. 둘째로 이분은 목회하다가 돈이 떨어지면 돈을 벌러 나가십니다.
셋째로, 이분은 감옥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한 적이 있는 전과자입니다. 넷째로, 이분은 외모가 매우 못생겼습니다. 다섯째로, 이분은 간질병을 가지고 있어서 가끔 발작도 하십니다. 여섯 번째로, 이분은 말이 어눌하여 설교를 잘 못하십니다. 일곱 번째로, 이분은 설교를 하실 때도 고리타분하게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십니다. 여덟 번째로, 이분은 한 교회에 오래 계신 적이 없고 자꾸 교회를 옮겨 다니십니다. 아홉 번째로, 이분은 죽기까지 조그만 개척교회만 번갈아 가면서 담임했습니다. 열 번째, 이분은 신학대학교도 나오지 않아서 그 흔한 박사학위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교인들이 뭐야 뭐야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데 말이야. 그런 질 나쁘고 수준이 저질인 목사님이 오냐고 말이야. 우리 교회가 미쳤어? 그런 목사님을 모셔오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렇게들 웅성거립니다. 이때 위원장 장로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예로 든 목사님은 사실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도 바울 목사님입니다. 그제서야 아하 하고 교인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이라고 할지라도 오늘날에 태어났다면 아마 어쩌면 웬만한 교회 담임 목사로조차도 취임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목사로 청빙받으려고 청빙 원서를 냈다면 당연히 서류 심사도 통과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 좋아하는 외모도 박사학위도 없었으니까요. 여러분, 하지만 그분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위대한 목회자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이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다고 하는 찬사를 받던 목소리를 가진 어느 한국인 오페라 테너 가수에게 갑자기 갑상선암이라는 질병이 생겼어요. 그로 인해 자신의 목소리를 완전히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평생 노래하며 살았고 노래가 전부였던 그에게 목소리를 잃는 것은 과연 얼마나 큰 고통일까요? 아마도 자신이 살아야 할 이유를 송두리째 잃어버린 것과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주위의 반대와 만류에도 불구하고 성대를 복원하는 수술을 받고 반쪽의 성대만으로도 피나는 훈련 끝에 다시 무대에 서게 됩니다. 비록 과거에 찬사받던 목소리가 아니고 명성도 연기처럼 사라졌지만 그는 여전히 노래하고 있고 현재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수술대에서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으면 불러보라고 말했을 때 선뜻 불렀던 노래가 찬송가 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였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여러분, 그의 주위에는 많은 기도하던 자들이 있었고 도움을 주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셔서 다시 그를 세우셨습니다. 바로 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것이 더 테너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 사람은 복된 자입니까? 아니면 화를 당한 자입니까? 복된 자라면 왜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아니라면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복이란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복입니까? 무엇이 복인지 화인지는 생각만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을 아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문제입니다. 정말 복이라면 정말 진실해야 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단순히 외적인 것만 놓고 보면 진실의 여부를 알 수 없는 것처럼 복과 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복과 화는 결코 절대적으로 진실에 기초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오직 변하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근거로 한 네 가지 복과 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 평지에 섰을 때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셨고 그 첫 마디는 복과 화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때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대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는 자들은 가난하고 주리고 울고 핍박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화가 있는 자들은 부요하고 배부르며 웃고 칭찬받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아는 복과는 전혀 명백히 정반대되는 말입니다. 가난하고 주리고 울고 핍박받는 것이 그것이 복이라니 말이 됩니까? 세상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복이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니까 너무 억지스럽고 왠지 억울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과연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바르게 깨닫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너희와, 두 번째로 그들, 그리고 선지자, 그리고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두 부류가 이스라엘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너희라 칭하는 참된 백성들과 선지자들, 그리고 그들이라 칭해지는 거짓된 백성들과 거짓된 선지자들입니다. 주님은 복과 화를 비교하며 바로 이런 자들과 대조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복된 자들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들을 선지자 같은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선지자가 누구인지, 도대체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과연 참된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란 무엇이 어떻게 다를까요? 성경을 보면 선지자들의 삶에 있어 가장 큰 관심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갈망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 되며 그 말씀의 법과 도리를 따라 백성들이 살아가는 평온한 나라입니다. 땅에서는 교회가 그 표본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이 아무리 군사력이 강해지고 부해져도 그것에 관심을 전혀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늘 가난한 심령처럼 간절히 하나님의 나라만을 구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가난한 자라는 말의 원문의 의미는 단순히 물질적 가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물질의 가난으로 인해 간절히 부요한 것을 바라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열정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모든 백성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백성의 신앙과 삶을 통해 드려지기를 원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땅에 펼쳐지기를 가난한 심령이 되어 간절히 하늘의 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과 법이 다스려지며 하나님 나라가 삶과 세상에 세워지는 것에 대해 안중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세상만으로 족하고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세상의 원리가 다스리는 나라, 곧 세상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참된 선지자는 오직 영구한 도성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것이 아니면 절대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참된 선지자는 늘 영적으로 목마르고 배고파합니다. 그들이 목마르고 배고팠다고 하는 것은 의에 주리고 말씀에 배고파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곧 의이며 말씀이 곧 생명이며 하나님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참된 선지자들은 모든 생명이 주께로부터 나와 주께로 돌아갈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배고프며 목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말씀은 그들의 삶에 아무런 도움도 필요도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육신의 배만 부르면 만사가 다 형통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그런 것은 안중에 없습니다. 의가 없이 죄와 거짓만 가득 있다면 그곳에는 결코 생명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마치 물 없는 사막에서 열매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죄와 거짓이 있는 곳에는 죽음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 거짓된 하나님의 말씀도 서슴없이 증거하고 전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란 생명의 양식이 아니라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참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울어야만 했습니다. 선지자들은 죄와 불순종으로 인한 심판을 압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백성들로 인하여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잠잠히 있지 않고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며 회개할 것을 권면하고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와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불같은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아무리 거센 핍박이 온다고 해도 참된 선지자들은 그것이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인 것을 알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거짓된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진리의 음성을 듣기를 싫어하고 미워해서 핍박하고 조롱하며 심지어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선지자들은 죽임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가진 것을 지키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일이 화평하다고, 만사가 다 잘 될 거라고, 심판 따위는 없다고 말하며 축복, 오직 축복만이 있을 것이라고, 만사가 잘 되면 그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뜻이요 축복이라고 모든 사람들을 속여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칭찬보다 사람의 칭찬을 그리워했고 듣고 싶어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이 있는 자는 마치 선지자들처럼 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찾으며 의와 말씀에 목마르고 주립니다. 죄에 대해 애통해하며 아무리 세상에 조롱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죄와 타협하지 않으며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뚜벅뚜벅 갑니다. 그 길을 비록 문이 좁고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 할지라도 그 좁은 길을 기꺼이 갑니다.
세상은 이렇게 가는 길을 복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복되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때로 교회 안에 성도라 할지라도 이 사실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자신들이 부요함으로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고 축복만을 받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매우 단호했습니다. 그들에 대해 하나님께는 받을 아무런 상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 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지 않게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복이며 화입니까? 주님은 불로 연단한 금과 같이 시련과 고난 가운데 정금같이 나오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부요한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흰 옷을 사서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통회하며 의의 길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간곡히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부족함이 없는 부요한 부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 동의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정도의 목소리를 잃은 것은 세상이 볼 때 정말 끔찍한 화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도 그것은 견디기 힘든 시련일 것입니다. 과연 그것이 화이며 불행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진실입니까? 여러분, 성도에게는 보이는 것만이 진실이 아닙니다. 아무런 고난이 없는 삶, 그것은 세상의 복의 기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기준은 절대 아닙니다. 또한 세상에서 많은 것을 지니고 누린다고 해서 그것이 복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바로 하나님을 꼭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천하 만만 가지 복, 복 그 자체요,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아무런 고난이 없고 세상에서 소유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있다고 해도 당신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죄를 통회하며 온갖 핍박에도 주님의 길을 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당신은 아직 복을 알지도 못할 뿐더러 복된 자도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이란 부요와 즐거움, 소유의 넉넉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매달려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이 시간 명백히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 거룩하시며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며 오직 의와 진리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성경적 복과 화라는 말씀 주제로 주신 큰 은혜의 가르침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한 세상 사는 동안 오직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며 그의 나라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참 성도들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재앙의 시절, 전례 없는 물난리로 생업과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는 사람들, 다시 창궐하는 코로나와 경제불안, 정치불안으로 고난에 빠진 온 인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잃고 자기 교회 수송만을 위한 기름이 떨어진 교회와 성도들, 이 총체적인 말세적 흉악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키시어서 말씀이 하나님인 세상을 이 땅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고로, 사고로, 질병의 아픔 속에 빠진 세상 모든 환우분들, 환부마다 속사정마다 속히 치유하고 회복하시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바다 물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밝은 빛이 나에게 빛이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